배우 장동윤 씨, 이엘 씨 이렇게 함께 등장을 하시겠습니다. 어제 티비에서 봤는데 또 <laughs> 변영주 감독님, 부산국제영화제의 뭐 산 증인 아니십니까?
네, 나이가 많습니다. 네.
<laughs> 영화가 아니라 되게 또, 또 시리즈를 들고 찾아오는 걸로 치면 또 왠지 신인 감독 같은 느낌이 좀 들기도 하는데 어떠세요? 부산국제영화제 이번 또 사마귀를 들고 또 오신 기분, 어떤 시대의 변화 같은 것들이 또 느껴지시기도 하나요?
그러니까 뭔가 영화제에서 축제에서 이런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려운 시기잖아요.
네.
영화를 만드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고 혹은 뭐 시리즈를 만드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고 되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 부산국제영화제가 다양하게 어, 관객들과 만날 수 있는 모든 작품에 대해서 케어를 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되게 감사하죠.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장동윤 배우님은 뭐 부산국제영화제를 찾은 게 사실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 또 이천십팔 년도에는 뷰티풀 데이즈로 오기도 했고 이십일 년도에는 애니메이션 테일이로 또 오시기도 했었는데 올해 또 이 사마귀와 함께 온 부산 어떤 느낌이신가요?
아, 그러니까 사실 그 영화를 원래 제가 뭐 참, 차, 영화에 참여를 해, 해야 부산국제영화제 올 기회가 보통은 있는데 이렇게 저도 마- 말씀하신 것처럼 시리즈로 오게 되니까 뭔가 더 감회가 새롭고 그리고 또 감독님과 선배님들하고 와- 함께 해서 어, 저는 부산국제영화제 뭐 놀러도 오고 했었는데 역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너무 재밌게 잘 보내고 가는 것 같습니다.
뭐가 제일 재밌었나요, 부산?
먹는 게 가장
<laughs> 뭐 드셨는데요?
부산 풀코스를 다 돌아가지고 밀면도 먹고 돼지국밥 먹고 회도 먹고 사진 다 공유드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맛집 다 알려드리고 선배님 아, 이,
아, 이미 혼자서 그 모든 투어를 하셨던 건가요?
그러니까 저, 저희가 원래 어제 모였어야 되는데 어제부터 저희 일정이 시작인데 왜 동윤 배우는 항상 미리 가서 자기가 지도를 그려서 우리 모두에게 전달을 해주는 걸까요?
네. 네, 네, 네. 네. <laughs> 네. 아.
부산을 다 휩쓸었습니다.
아. 네. 이엘 배우님 같은 경우도 뭐 부산국제영화제 많은 작품들이 또 찾아오기도 했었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행복의 나라로 개막작이기도 했었죠. 네.
네, 맞습니다.
또 올해 부산국제영화제 찾아주신 관객분들한테도 인사도 한번 해주시면서 예, 소감을 부탁드립니다.
네, 오랜만에 영화가 아닌 이런 드라마 사마귀로 다시 부산을 찾아왔는데요. 저희 드라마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고 있구나를 부산 시민 여러분과 이 부산국제영화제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을 통해서 너무너무 크게 느끼고 있어서 동윤 배우만큼이나 즐겁고 행복한 이틀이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나 여기에 또, 어, <laughs> 차수열에게 있어서 되게 아빠 같은 존재가 있으시잖아요. 그분이 깜짝 또 등장을 하실 예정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안 오시나요? 어? <laughs> 함께 또 무대에 올라오셨습니다. 조성하 배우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지금 길이 예술의 전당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예술의 전당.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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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영화의 전당.
영화의 전당. 예, 아, 여기 너무 경황 없이 와서 죄송합니다. 어, 뭐, 부산 와서, 어, 역시 부산은 너무 행복한 곳이고요. 아름다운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오신 분들이 저희 드라마 사마귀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제 육 화가 끝났어요. 따끈따끈하게. 총 팔 화의 작품이고 이제 정말 마지막까지 어, 누군가, 누가, 누가 정말 범인인가 이걸 남겨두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또 아직까지 못 보신 또 좋은 눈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앞으로 볼 나이만 남으신 분들에게 아, 이 사마귀 살인자 외출이라는 작품 어떤 작품인지 감독님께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 이십삼 년 전 한 동네에서 아동이나 여성을 학대하는 다섯 명의 남자를 아주 무참히 살해한 연쇄살인범 정희신이라는 소위 그 사마귀라고 불리는 범죄자가 있고, 예, 그녀에게는, 어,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고현정 배우가 연기하시죠? 네.
그리고 그녀는 잡혀가면서 아들을 저기 있는 최중호 형사에게 부탁을 하고, 그래서 아들은 어른이 되어서 형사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십삼 년 만에 모방범죄가 발생해서 그 나쁜 사람을 죽이는 게 세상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엄마와 사람을 구해야만 세상이 구원될 것이다라고 믿는 아들이 서로 세계관의 충돌을 가지면서 연쇄살인을 해결하고 둘의 사이에 어떤 모멘트를 갖게 되는 그런 줄거리의 드라마고요.
네.
이제 이 화 남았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 토요일 즐겁게 봐주시고 또 오티티를 통해서건 어, 계속 앞에 것도 보실 수 있으니까요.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장동윤 배우님, 그, 뭐, 이 드라마 속에서도 처음 엄마를 마주하는 장면이 어, 굉장히 강렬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건 그냥 캐릭터 바깥으로도 봐서 이제 고현정이란 배우와 함께 처음에는 마주하면서 하는 그 연기라는 것이 좀 긴장감이 어마어마했을 것 같거든요. 그때를 다시 기억해 본다면 그날의 현장의 공기와 분위기는 어땠나요?
일단 그 선배님이랑 저는 이제 촬영장에서 말고 이제 그 전에 상견례하고 처음 뵐 때가 가장 긴장됐던 것 같고, 근데 이제 제가 많은 앞서 많이 얘기한 것처럼 선배님이 정말 너무 배려를 잘해주셨고 그 정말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재밌게 기뻐하시면서 촬영장에서 임하셨거든요.
어, 네.
그래서 촬영할 때는 사실 너무 편하게 잘해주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부담감이나 그런 거는 전혀 없었고 서로 배려를 많이 하고 저도 선배님한테 많은 도움을 받아서 되게 좋았던 기억밖에 없어요.
아, 뭔가 극중의 캐릭터를 생각하니까 고현정 선배님이 아이처럼 순수하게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갑자기 막 소름이 끼치는 <laughs> 그런 느낌이 막 드네요.
아, 비슷하죠, 비슷하죠. 네.
아이처럼 순수하게 대롱대롱.
대롱대롱 <laughs> 살짝 끝만 남겨놓고. 네. 그 김나희, 이, 이엘 배우님이 연기하는 이 김나희라는 인물은 굉장히 유능한 형사이지만 또 자폐를 가진 아들을 이혼을 하면서 지킬 수 없었던 엄마이기도 한데요. 그냥 단순히, 어, 이 엄-, 그냥 형사가 아니라 엄마라는 정체성을 더한 이유가 이 캐릭터의 무엇이라고 또 변영주 감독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고 또 그리고 그걸 또 어떻게 해석했는지가 궁금합니다.
어, 저 스스로는 찍으면서 그리고 지금 방송을 보면서 또 느껴지는 게 사실 아이보다 가정보다 저는 일선인 형사이거든요. 근데 동윤 배우와 고현정 선배님의 첫 만남 장면을 보고 거기서 이 저, 사마귀 정희신의 표정에서 저는 모성이 읽힌 거예요. 너무나 보고 싶었던 아들을 마주한. 그래서 사이코패스 살인자이지만 모성을 가진 사람과 일반적인 정상적인 사고를 가져, 가진 사람이지만 모성이 없는, 모성이 좀 덜한 그런 대비가 좀 저는 보여서 오히려 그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또 두 여성을 조금 다른 방식으로 또 바라보는 그런 캐릭터 분배였다는 생각이 또 듭니다.
칠 화에
네, 어, 칠 화 스포일러 나오나요?
나희, 이엘 배우와 정희신, 고현정 배우가 꽝 하고 한번 붙는 씬이 제대로 하나 나와요.
네.
네. 기대해 주시죠.
기대하고 다음 주 주말을 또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씬을 촬영할 때 저는 선배님하고 그렇게 가까이 마주해서 촬영해본 게 처음이었는데 선배님 눈빛에 정말 많이 놀랐어요. 너무너무 그 모든 것을 지우고 비운 그 무서운 눈빛에 저 정말 당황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만 저도 열심히 연기했으니까 그 씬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 조성하 배우님, 그러니까 여성들이 이렇게 좀 더 복잡 다단한 인물이라면 조성하 배우님이 연기하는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전체를 되게 잘 품어주는 아버지 같은 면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게 꼭 단순히 작품 안에서도 있겠지만 뭔가 현장에서 그런 역할을 내가 해야겠다 뭐 이런 느낌으로 현장에 또 임하시진 않으셨는지 궁금한데요.
예, 극 중에서 최중호는 그 이신과 수열의 중간에서 그 혼란과 거란 속에서 뭔가 중심을 계속 잡아줘야 되는 그런 이 인물을 띠고 있는데요.
맞아요. 네.
저는 사실 현장에서 개인 조성하로서는 어, 사실 여기 너무 유쾌하고 좋은 분들이 많아서 그냥 몸을 띄우고 같이 그냥, 어, 굉장히 행복하게 같이, 어, 어울리면서 그냥, 어, 숨을 쉴 뿐입니다.
네.
예, 너무 행복해요.
<laughs> 변영주 감독님하고는 또 화차도 그렇고 이제 좀 인연이 긴 인연이 있으시잖아요. 함께 작업하시면서 어떠셨는지 궁금한데.
일단 굉장히 주관적인 제 느낌이니까 저는 조성하 배우가 또래 배우 중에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해요.
어, 네, 그럼 저 아, 또래 배우라는 어떤 한정을 꼭 굳이 하셔야 됩니까?
네. 굉장히 양심적이지 않습니까? 한국 남성 배우들이라고 안 합니다. 저도 양심이 있고, 네, 뭔가 직업적인 정신이 있기 때문에 또래 배우 중에서 조성하 배우가 제일 잘생기고 카메라를 가까이 가져갔을 때 실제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은 감정을 풍기게 만드는 너무나 좋은 얼굴을 갖고 있어서 이번에도 그거를 잘 뺏어먹고 싶었고 그랬습니다.
네.
너무 좋은 배우라고 생각해요.
그 얼굴을 다시 한번 또 쓰고 싶다, 또 찍고 싶다, 그런 마음.
네, 그럼요. 그럼요.
어, 사실 차수열이라는 캐릭터한테 있어서 평생 자신을 괴롭혀온 공포는 무엇이었을까가 저는 사실 육 부 끝에서 좀 느껴지긴 했었거든요. 어, 정이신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겠다고 하는 말 같은 경우 정말 큰 변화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 캐릭터에 대해서 조금 더 어떤 고민들을 거쳐왔는지가 조금 듣고 싶습니다.
저도 이제 감독님하고 그거에 대해서 뭐 얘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 아마 그 엄마를 대면하기 전에는 차수열은 이제 엄마라는 존재를 계속 스스로 각인하는 게 아니라 아예 지우고 없는 사람처럼 살고 싶어 하지 않았나.
음.
아예 어떤 그 사람에 대한 감정조차 갖지 않고 없는 사람처럼 살려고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서 뭐 그런 얘기를 나눴고, 그래서 그 감정 변화가 있잖아요. 뭐 약간 믿으려고 하다가 또 배신당하고, 아 역시 이 사람은 안 되겠구나 이러다가 또 어제 이제 육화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나도 닮아가려고 하는 모습이 뭐 스쳐 지나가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그 핏줄이라는 게 참 묘한 것 같아요.
아니었어.
이게 내가 머릿속으로는 누군가의 행동과 그런 걸 뭐 지탄하고 싫어하지만 그 거기서 표현되는 게 내가 이제 피로서 어 나도 문득문득 뭔가 네, 그런 생각을 한, 하게 되는 거를 아마 표현을 감독님하고 같이 의, 의논을 해서 좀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내 피에 흐르고 있지 않을까 하는. 네. 변영주 감독님, 이 작품 물론 장르적인 굉장한 재미와 긴장감도 있지만 동시에 또 이 사회를 바라보는 시선이 어, 들어있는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굉장히 여기서 표현되는 그 치안의 분배에서 벗어나서 소세, 소외된 마을에서 시작된 살인의 얘기인데 이 작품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시고 싶으셨던 어떤 이야기는 무엇이라고 저희가 이해하면 될까요?
그냥 계속 그런 꿈을 꿉니다. 우리 동네에 이 경찰이 있으면 나 되게 기분 좋을 것 같다. 우리 동네에 이 소방관이 있으면, 우리 동네에 이 공무원이 있다면 나는 집값과 상관없이 이 동네에서 행복하게 살 것 같다.
음.
같은 그 사회 공동체를 지켜주는 사람들의 시스템이 잘 돼 있다면 세상 어떤 누구도 자력구제를 하거나 사적 복수를 하진 않아도 될 텐데 라는 생각을 계속하면서 작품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보안관으로 유명하신 장동윤 배우를 캐스팅을 하셔서. <laughs> 네, 여러분 이제 뭐 딱 감독님 말씀하셨듯이 두 번의, 두 개의 에피소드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끝까지 이 시리즈, 이 드라마 응원해 주시고 오늘 또 함께 해주신 감독님과 그리고 배우분들께 큰 박수 치, 치면서 저희 이 자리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사진 찍는 시간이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마이크 어, 잠시 이동한 다음에 요 앞에 보이는 빨간색 마크 앞쪽으로 나가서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네, 그 앞쪽으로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어, 아니요, 앞쪽으로 먼저 봐, 봐주세요. 네, 관객분들에게 사진 찍으실 시간 조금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네, 왼쪽부터 봐주실게요. 왼쪽이요. 네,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아, 네, 동윤 씨처럼 하트도 괜찮습니다. 볼하트도 괜찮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 네, 그럼 이제 가운데 부탁드립니다. 이제 그 가운데 보시면 또 프레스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시선을 조금 중간 뒤쪽으로도 조금 한번 보여주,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앞에 계신 관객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러면, 그러면 이제 오른쪽으로 봐주실까요? 네, 오른쪽은 또 저쪽에 서서 계신 관객분들까지도 계신데요. 함께 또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뒤돌아서 관객분들과 함께 사진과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어, 이런 또 셀카까지 또 찍겠다. 얼굴. 네. 어, 네. 아, 여러분 같이 손 한번 흔들어 주실까요? 네, 와. 네. <laughs> 네. 저희가 이제 또 조금 있으면 동영상, 영상을 찍을 텐데요. 어, 이제 조금 더 활발히 손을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독님과 배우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네. <laughs> 이엘 배우님께서 관객분들과 함께 또 지금 약간 영상을 남기고 계신 것 같은데요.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남은 주말 그리고 남은 부산국제영화제 충분히 즐겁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